예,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뜻하신 종들을 어, 사용하셔서 이 나라를 지키고 또 우리 한국교회를 지키심을 우리가 또 한번 봅니다. 참으로 감사하고 또 우리가 또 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이선교 목사님에 대해서도 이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예, 홀리파워 비전선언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성도, 시대를 이끌어가는 교회, 하나님의 통치가 가정과 사회 전반에 미치는 대한민국. 아멘입니다. 이 우리의 어떤 비전 선언대로 꼭 이루어져서 이 한국교회 또 이 나라가 꼭 회복되고 또 주님께서 쓰시는 그러한 나라로 될 줄 믿습니다. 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마음을 모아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을 받으옵소서. 이 땅의 백성들을 깨워서 주님의 복음을 완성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나의 욕심에 사로잡혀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고난의 길, 좁은 길을 외면하고 편안함과 맘몬에 빠진 우리들을 깨워 기도하게 하신 주님, 먼저 우리들이 회개하오니 십자가의 피로 용서하사 정결하고 순결한 주님의 자녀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겸손한 자 되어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구국의 심정으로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이 나라와 한국교회를 위기에서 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먼저 깨달은 자, 남은 자로서 생명 다하기까지 주님만 의지하며 신뢰하게 하시고 믿음의 공동체가 깨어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나가는 일에 쓰임받는 일꾼 되게 하옵소서. 하나씩 하나씩 정의가 살아나고 불의한 주사파 공산 악령이 무너지고 맘몬과 배교한 한국교회가 회개하며 변화되어 주님의 영광이 회복되고 성령 충만한 한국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셔서 흩어진 성도들이 말씀으로 하나 되어 복음통일 선교한국 이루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특별히 교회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가 변화되어 주님의 사랑을 회복하여 주님을 떠난 영혼들이 돌아오며 저들이 주님의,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하며 다시 한 번 더 저들을 통해 한국교회가 부흥의 시대를 열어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는 귀한 백성 되게 하셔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한국교회를 위기에 구해 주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나라 한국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 주사파 김일성교가 몰락되어 불의와 억압과 선전, 선동, 가짜와 거짓이 사라지고 소돔과 같이 타락한 이 땅의 백성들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회개하여 회복되고 교회가 교회되어 나라가 나라되게 하옵소서.
아멘.
믿음의 홀리파워 공동체가 남은 자 깨달은, 어, 깨달은 자로서 생명 다하기까지 기도하며 행함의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어 주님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전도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셔서 악한 자 불의한 자들로부터 보호하사 주님으로부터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함께하지 못한 기도의 용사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의 은혜로 늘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백성들에게 사랑으로 축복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예, 이 시간에 전사님 나오셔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